칠월 일일부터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만 하면 삼 일 안에 통장으로 입금되는 지원금들이 있습니다. 대상은 고혈압 당뇨 환자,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, 한부모 가정, 장애인 등 다양합니다. 주변에 어르신이나 취약계층인 분이 계시거나 본인이 해당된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왜 굳이 이 시점에 이런 지원이 나오는지 살펴봅시다. 최근 물가와 생활비가 크게 오른 상황에서 사회 안전망 강화가 시급하다는 공감대가 커졌고 정부도 올해 하반기부터 단계적 제도 개선에 나선 것입니다. 칠월 일일은 그 시작일입니다. 먼저 고혈압 당뇨 맞춤 의료비 지원입니다. 건강보험 진단서 제출 시 약가, 검진비 등 의료비 일부가 감면됩니다. 일반적인 혈압혈당 관리에 대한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예를 들어 고혈압 환자인 어르신께서 매달 혈압약 복용 비용이 삼만 원 정도였는데 진단서 제출 후 약값과 검진비 포함해 월 오만 원을 절약할 수 있는 겁니다. 매달 약값이 줄어든다는 말이 실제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작은 금액이라도 반복해보면 연 수십만 원 절감됩니다. 이건 병원 갈 때마다 즉시 체감하는 부분이죠. 다음은 기초생활수급 자차상 위계층 긴급생활지원금입니다. 주민센터 신청 후 삼 일 이내 현금 또는 포인트로 지급됩니다. 예를 들어 본인이 차상위 계층이라면 신청 후 삼 일 내 삼십만 포인트를 수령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단순 지원이 아니라 긴급 상황을 대비한 안전장치라고 볼 수도 있겠죠. 다음은 한부모 장애인 맞춤형 지원입니다. 역시 신청 후 삼 일 내 맞춤형 현금이 지원되는 만큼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으로 생각됩니다. 칠월 일일 이후 신청 필수이고요. 시기 놓치면 아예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아무리 삼 일 내 입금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시간이 경과하면 혜택이 종료될 가능성이 있으니 지금 바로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번 제도는 작지만 밀도 있는 변화입니다. 큰 예산이 아니라도 체감이 크면 효과가 커집니다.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세 가지입니다. 칠월 일일 이후 주민센터 방문, 진단서나 자격서류 준비, 삼 일 이내 입금 여부 확인입니다. 대부분 지역에서 동일하게 지원되겠지만 세부 지원 방식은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전화하거나 방문해서 대상 여부와 시기를 확인하세요. 삼 일 이내 일정 금액이 여러분의 통장에 입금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. 가장 중요한 건 신청하고 확인하는 것. 행동하는 사람이 혜택을 받습니다.